딸이 아버지에 의해 인신매매범들에게 팔려갔습니다. 범죄자들은 거칠게 여성의 옷을 찢어버리고 동료는 옆에서 모든 과정을 녹화하기 시작했어요. 이들은 곧 즐거운 시간을 가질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남자는 한 상자 가득한 알코올을 사용해 여성의 온몸을 소독했어요. 바로 그 순간 여성이 깨어났고 필사적으로 몸부림치며 침대에서 굴러떨어졌지만 범죄자의 주먹에 맞아 다시 기절하고 말았어요. 비명소리를 들은 남편이 찾아왔지만 범죄자들은 수술을 계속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마취제가 떨어져 버렸고 결국 여성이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신장을 적출해야 했어요. 여성은 필사적으로 저항했지만 소용없었고 차라리 죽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때 남편이 다시 찾아왔지만 방은 텅 비어 있었어요. 소리를 들은 범죄자들은 이미 여성을 구석진 곳에 숨겨놨거든요. 여성은 거울을 통해 남편을 바라보며 소리를 내려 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떠나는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고 완전한 절망에 빠졌어요. 모든 사람이 안도의 한숨을 쉬었고 이들은 다시 여성의 입에 스타킹을 틀어막았습니다. 여성은 눈을 뜬 채로 수술 과정을 모두 지켜봐야 했어요. 범죄자들은 먼저 신장 운송용으로 피를 한 봉지 가득 뽑아냈고 손가락을 그어 절개 위치를 표시했습니다. 신장 손상을 피하기 위해 혈자리를 눌러 여성을 기절시킨 후 귀이개로 신장을 적출해 전용 보관 용기에 넣었어요. 수술 후 이들은 신속하게 범죄 현장을 정리했고 전혀 범죄의 흔적을 찾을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보스는 여성 부하에게 신장 운송 임무를 맡겼는데 처음이라 매우 두려워했어요. 게다가 너무 긴장한 나머지 공항 보안 요원이 가방 검사를 요구했지만 다행히 윗선의 도움으로 무사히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아내가 납치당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어요. 여성은 가방에서 나와 자신의 몸을 살펴보니 가슴에 갓 봉합된 상처가 있었고 신장 하나가 사라진 것을 느꼈습니다. 탈출하기 위해 온 힘을 다해 전화기까지 기어가서 남편에게 구조 요청을 했지만 말을 다 마치기도 전에 수술을 집도한 범죄자가 전화를 끊어버렸어요.